둘, 셋.
우주라이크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
네, 이렇게 청소년 행복 페스티벌 이렇게 안동 저희 우주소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여러분 많이 기다렸죠? 네, 저희가 안동의 두 번째 방문인가요? 데뷔하고 두 번째 방문, 방문인 것 같은데 네, 언제 와도 정말 공기가 좋고 그죠?
네, 맞아요. 네. 그리고 또 여러분 Boogie Up 저희 컴백하고 첫 행사거든요. 어땠어요?
네, 이렇게 또 안동 많은 안동 시민분들이 또 많이 반겨주셔서 네, 뒤에 남은 무대를 더 멋지고 신나게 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뒤에 무대 많으니까 여러분 함께 같이 즐겨주실 거죠? 네, 오늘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저희가 신나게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다음 곡. 네.
네, 그러면은 다음 곡 들려드리면서 또 멘트 시간이 있거든요. 그럼 그때 또 만나요.
다음, 다음 곡 뭘까요?
다음 곡.
어, 정답! 감이 좋으시네요. 다음 곡은 저희 부탁해 들려드릴 테니까 큰 응원과 함성 부탁해!
어때요, 여러분? 오늘 설레는 밤 되실 것 같아요? 네.
아, 벌써 마지막 곡이라니.
어... 지금 그 많은 벌레들이 시야를 가리고 있어가지고 하지만 네, 여러분들이 잘 보입니다.
괜찮아요. 저희를 환영해 주시는 분들이 많네요.
저희는. 저희가 벌써 이렇게 신나게 놀다 보니까 마지막 곡이에요, 여러분.
여러분! 전할 말이 있는데 저희 Boogie Up 사관하는 거 아시죠? 네, 활동 열심히 활동 중이니까 Boogie Up 많이 듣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안동까지 어, 우주소녀 Boogie Up이 요즘 대세라고 소문이 났대요. 그죠, 수빈 씨? 그러면, 그러면 수빈 씨가 그 귀여운 표정 오늘 엔딩 했잖아요, 음악 중심에서.
그쵸. 아, 오늘 엔딩에서 아주 한번 재현해주세요.
네. 너무 상큼하고 귀여웠는데 네. 보여주세요. 보여줘.
보여줘. 보여줘.
그러면 마지막 그 노래 불러주세요.
Boogie Boogie up.
Boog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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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이게 이제 수많은 짤들로 만들어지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게요, 여러분.
네. 네.
마지막 곡은 저희가 어, 부탁해 전에 활동했던 곡이죠.
부탁해 전 아니죠. 부탁해 후죠.
아, 이거 이거 이거. Boogie Up 전. Boogie Up 전. 뭘까요? 네, 마, 맞춰주신 분들께는 사랑의 하트를 쏴드리겠습니다.
오! 정답! 정답! 하트 쏴드릴게요.
네, 라라러브 들려드리면서 오늘 또 안동 우정분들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.
네.
네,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찾아오고 싶은 안동이네요.
네.
네.
네, 반겨주신 안동 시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이제 곧 더 더워질 텐데 우주소녀 Boogie Up 들으면서 시원한 여름 보내주시길 우주소녀가 바랄게요. 저 우주소녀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
우주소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